사랑하는 운정성당 형제자매 여러분, 주님의 평화가 여러분과 함께 하시길 빕니다. 오늘은 연중제 2주일입니다. 1월 18일부터 24일까지는 그리스도인 일치를 간구하는 일치주간입니다. 그럼 이번 주 운정성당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전례 안내입니다. 1월 24일 토요일 오전 10시에는 봉사자들을 위한 미사가, 1월 31일 토요일 오후 3시 30분에는 유아세례가 있습니다. 다음 주 1월 25일 주일은 해외 원조 주일로 미사 중 2차 헌금이 있습니다. 교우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교육 모임 및 모집 안내입니다. 꾸리아 월례회의는 오늘 교중미사 후 성전에서 진행됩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의 참석을 바랍니다. 주님 봉헌축일 초축성 및 봉헌은 2월 2일 월요일 오전 10시에 있으며 제대초 봉헌은 성물방에서 1월 29일까지 접수받고 있습니다. 또한 재의 수요일을 앞두고 성지 회수를 진행합니다. 회수기간은 2월 11일까지이며 장소는 성전 입구입니다. 사목 일정 안내입니다. 2026년 사목회 워크샵은 1월 25일 주일부터 26일 월요일까지 진행됩니다. 2026년 예비신자 모집이 진행 중입니다. 매주 주일 오전 8시 30분 미사와 교중미사 전후로 문의는 김헬레나 자매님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어린이부, 청소년부, 율동찬양부 단원 모집이 있습니다. 대상은 초등부에서 청소년까지이며 김효주 아니스 자매님께 문자 접수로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교구 소식입니다. 2026년 의정부 교구 사제부제 서품식은 2월 4일 수요일 오후 2시 킨텍스 제2전시장 6전시홀에서 거행됩니다. 본당에서는 1월 26일부터 2월 3일까지 9일 기도를 봉헌합니다. 기도는 사제를 위한 기도와 주모경입니다. 묵주기도 10억단 바치기 운동 안내입니다. 2027 서울 세계청년대회 준비를 위한 묵주기도 10억단 바치기 운동에 본당 공동체의 지속적인 참여를 청합니다. 미사 안내 및 본당 청소 안내입니다. 이번 주는 가람 5구역에서 맡아주십니다. 다음 주는 가람 6구역입니다. 늘 기쁜 마음으로 봉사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알림 말씀드립니다. 본당 사목과 공동체 운영을 위해 2025년도 교무금과 건축헌금을 잘 마무리해 주시고 2026년도 교무금과 건축헌금도 새롭게 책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화면으로 보시는 사진들은 지난 1월 10일 청소년부와 청년부 교리교사들이 함께한 친교활동 모습입니다. 눈 속에서 함께 웃고 함께 어울리며 세대를 넘어 하나의 공동체로 이어지는 소중한 시간을 나누었습니다. 이 시간이 앞으로도 우리 본당 안에서 신앙과 사랑으로 계속 이어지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사랑과 평화가 운정성당 모든 가정과 형제자매 여러분의 일상 안에 늘 함께 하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지금까지 운정성당 소리주보였습니다. 감사합니다.